같은 장소에서 봄에는 양귀비를 심어 축제를 열고 가을에는 코스모스 축제로 관광객 유치에 성공한 농촌마을이 있습니다. 송금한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지난 가을 흐드러진 메밀꽃과 코스모스 꽃덤불로 장관을 이뤘던 하동 북천면. 같은 자리에 봄의 끝자락인 요즘 꽃양귀비가 들판을 붉게 수놓았습니다. 얇고 부드러운 꽃잎이 탐스러운 자태를 뽐내 절로 감탄을 자아냅니다.
Very very beautiful, wonderful. 양귀비꽃이 이렇게 많고 아름다운 줄 처음 봤어요.
오만 제곱미터 가득 탐스러운 다홍빛 물결이 일렁이는 것은 올해가 처음. 봄에는 활용되지 않고 있던 농지에 열다섯 개 농가가 함께 꽃을 심은 겁니다. 화려한 풍경에 더해 사계절 내내 땅을 쓰기 위한 농민들의 아이디어입니다.
하계에는 코스모스 메밀을 심어서 축제를 하고, 동계에는 사료작물을 심어서 축산농가에서 수거를 해가게 됩니다. 예, 그리 하다가 양귀비를 한번 파종해서 봄에도 관광객을 마주하면 어떻겠느냐.
벼농사 대신 꽃을 심으면 일정한 보상비를 받고 관광객 방문이 늘어 농가에도 이득입니다. 잦은 비로 예상보다 빨리 핀 꽃 양귀비는 보름 정도 수만 개의 봉오리가 피고 지기를 반복합니다. 하동군은 오는 이십칠일부터 다음 달 칠일까지 북천 꽃 양귀비 축제를 열고 꽃물들이기와 꽃잎 따기 등의 체험 행사를 진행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송금한입니다.